안녕, 나는 기상이야. 나와 함께 기상청의 고층 기상관측 장비를 알아보자. 오늘은 고층 관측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고층 관측은 높게 위치한 대기의 상태를 관측하는 것을 말해. 고층 관측 방법에는 라디오미터나 연직바람 관측 장비 같이 장비를 통해서 대기로 전파나 빛을 발사하여 간접적으로 원격으로 관측하는 방법과 측기를 탑재한 기구를 하늘로 날려보내서 직접 관측하는 실측 관측이 있어. 오늘은 직접 관측하는 실측 관측을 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게. 이 장비를 우리는 레인존대라고 부르고 있단다. 강릉을 포함한 여덟 개의 지점에서 레인존대 관측을 하고 있어. 기온과 습도, 기압, 풍향, 풍속을 관측하여 대기운동을 입체적으로 분석하기 위해 사용된단다. 대략 삼십오 킬로미터 상공까지 올라가서 관측을 할 수가 있어. 장비를 살펴보도록 할게. 제일 위에는 기구라고 불리는 풍선이 있고, 그 아래에는 기구가 터진 후 떨어질 때 낙하 속도를 감소시키는 낙하산이 있어. 그리고 제일 밑에 기상 요소를 관측할 수 있는 센서가 장착된 라디오 존대를 연결한단다. 라디오 존대의 무선 송수신 장치에 의해서 지상으로 자료가 전송되고 수신 및 자료가 처리되어 고도별 기압과 기온, 풍향 등 기상 요소를 산출할 수 있게 되는 거야. 레인존대를 날리기 위해서 준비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여줄게. 이렇게 올라간 레인존대는 바람에 따라 방향이 왔다 갔다 하겠지만 성층권까지 올라가 관측을 하고 뻥 터지게 되는 거야. 터진 레인존대는 낙하산이 열리고 천천히 지상으로 내려오게 된단다. 바다나 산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낙하산을 타고 천천히 떨어지기 때문에 위험하지는 않아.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기상청에서는 고층 관측을 수행하고 있어.